2025 kbo 올스타 베스트 12 발표. 삼성라이온즈 무려 5명이나 이름을 올렸습니다. 선발 투수 원태인 세 번째 선정, 2년 연속 올스타. 삼성 마운드의 자존심입니다. 중간 계투 배찬승, 신인인데 벌써 올스타? 팬투표는 밀렸지만 선수단 투표에서 역전. 고졸 신인 역대 여섯 번째 올스타 등극. 포수 강민호, 무려 통산 15번째 선정. 삼성의 전설은 계속됩니다. 1루수 르윈 디아즈, 홈런 타점 1위. 삼성의 거포, 올스타도 당연하죠. 외야수 구자욱, 부상에서 돌아온 뒤 타격감 폭발. 베테랑의 품격으로 베스트 12 입성. 올스타전은 오는 7월 12일 대전에서 열립니다. 삼성의 별들을 응원할 시간입니다. 파란 유니폼이 자랑스러운 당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세요.